자, 원장님 내시경 세팅했습니다. 엘시디 좀 더 큰 걸로 해드렸고요. 지금 이피케이 천이랑 이천, 아, 뭐 칠백이랑 뭐 두 개를 올려놓고 영상 테스트 해드릴 텐데, 스코프는 똑같습니다. 이칠삼공 케이입니다. 이칠삼공 케이고, 이 스코프 상태가 내시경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상당히 상태 좋습니다. 깨끗하고 채널 제이터는 완전 확실하게 되는 거고요. 어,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이 내시경 특히 이 렌즈 땅바닥에 떨어뜨려 깨지면은 수리비가 몇백 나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이렇게 행거로 거셔갖고 일체형으로 카트까지 다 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영상을 잡아서 항상 기억하시게, 내시경이랑 석션 펌프는 이 트랜스를 통해서 백십 볼트입니다. 일제 내시경은 다 백십 볼트, 트랜스 심어드렸고, 나머지 것들 모니터나 이런 것들은 이백이십 볼트인데, 그래서 이거 잘못 혼용해서 꽂으신 분이 있어 아예 이제 이거 딴 데 못 꽂으시게 본딩 해드릴 거예요. 어떤 분 망가뜨려 오시는 분이 이백이십 볼트 이거 꽂아갖고 티알 나가서 그 수리비 백, 백만 원 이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일제 내시경은 백십 볼트 트랜스를 통해서 파워가 공급됩니다. 이렇게 하고 일체형입니다. 일체형으로 해서 하셨고, 자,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찍어봐. 자, 여기 이제 파워를 키시면 이제 여기 전체가 다 들어와요. 요거 이제 내시경 파트는 이제 따로 하셔야죠. 기억하실 게 항상 이거 꽂아 놓고 나서, 이거 스코프를 꽂아 놓고 나서 이거 power on을 하시고, 항상 끄고 나서 이걸 빼세요. 이거 켜신 상태에서 이거 빼, 빼시게 되면 프로세서 엉깁니다. 그럼 다시 잡, 리셋 잡아야 되니까 골치 아픕니다. 자, 그래서 파워를 킵니다. 이, 이걸 꽂아, 이거 끼, 끼는 방법 이렇게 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빠지게 되어 있어요. 펜탁스는 라이트 광원 제논 소스랑 프로세스 소스가 하나로 돼 있어요. 올림푸스는 두 개로 나뉘는 게 있어요. 뭐, 그 방식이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데, 자, 펜탁스 이렇게 꽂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고, 이게 이피케이 시리즈는 이렇게 해서 제끼는 방식이에요. 그 이피엠 삼천오백 시리즈는 이건 이제 삼백 와트 제논인데, 이거는 이제 큰 병원들 쓰는 거고, 이거는 그냥, 그냥 꽂는 방식이에요. 각각 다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파워를 키시면은 스코프 키신 다음에 파, 키셔야 돼요. 그리고 이 펌프는 요 석션 물총 펌프입니다. 그래서 이거 꺼놓으시면 됩니다. 어, 이피케이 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여기 버튼이 따로 있어요. 하단에. 이렇게 하시고, 자, 그럼 영상이, 자, 킨 상태에서 불빛 들어오죠. 모니터에 좀 비춰주세요. 자, 보시면은 와이드 영상으로 해서 꽉 찹니다. 이거, 이거 이십 인치 넘죠? 이십일 인치. 영상 좋습니다. 자, 이래서 내시경을 flexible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그러면서 이제 이 소스를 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물총을 쏠 필요가 있죠. 자, 물총을 쏠 때는 여기 보면은 내시경 써보셨, 한 번도 안 써보셨으면 좀 가서 배우셔야 돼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물총 쏘는 거랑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펌프 키시고 물총 쏘게 되면 이 안에는 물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렌즈도 닦아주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이게 장을 뻑뻑뻑뻑 물로 적시면서 석션 기능도 있습니다. 석션 기능은 풋스위치, 풋스위치, 풋스위치 따로 담아두니까 풋스위치 밟으시고 때리시면 석션도 되고, 석션도 되고, 석션, 이거는 물총. 그래서 요 구멍으로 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 안에는 이제 forceps 구멍이에요. forceps 구멍을 해서 여기로 나와서 forcep을 잡는 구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flexible로 들어가면서 잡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이게 연습도 하셔야 돼요. 어, 내시경 할 때 혼자 능숙하시면 혼자서 하실 수도 있어요. 도심에는 자, 여기 행거에 반드시 거시고 안 쓰실 때는 거시고, 그리고 렌즈 관리 조심하시고 렌즈 제대로 놓으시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게 석션입니다. 그래서 석션은 이 캡에서 여기 연결돼서 푸시 때리시면은 석션 기능이 여기 박히는 거고, 요게 이제 물총이에요. 그래서 물을 담으세요. 여기 펜탁스는 이쪽에 있습니다. 라이센스 쪽에 올림푸스와 좀 개념이 틀려요. 그래서 여기서 물을 담으시면은 일로 통해서 물이 공급되면서 물총을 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꺼놓으시고 안 쓰시면은. 자, 이피케이 천과 형태를 한번 비교해. 자, 이제 이피케이 천과 비교해 볼게요. 자, 이거 끄시고, 항상 끄시고, 빼신 다음에 이피케이 천에 놓겠습니다. 놓고, 이거 끼우신 다음에, 끼우신 다음에 제끼셔야 돼요. 제끼시고, 영상 뒤에 중간중간, 아니, 아니, 어, 이건 말이에요. 요거 뭐, 키, 이건 키보드입니다. 이건 이피케이 천이고, 방식이 비슷해요. 키보드가, 요거는 이피케이 천은 키보드가 다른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 그거 보시고, 이것도, 음, 뭐 둘 중에 하나, 뭐, 가격 차이가 있는데, 이피케이 천이 신형이기 때문에 단가 차이 백만 원 나요. 제가 매입할 때도 백만 원 더 비싸지고 매입하니까, 그럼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래 놓으시고, 이거는 이제 그 시리얼도 나가는 소스가 있긴 한데, 일단 봅시다. 자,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이거 똑같아요. 카드 켜시면, 뭐 영상은 거의 비슷해요. 영상 쏘는 거는 여기 램프 on을 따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 제논이 들어옵니다. 하시고, 자, 들어오죠? 들어오시고 여기 펌프 on, low high, 이 펌프 옆에 꼭 꼽으시는 펌프예요. 자, 영상이 어떨까요? 이것도 아까 시월 십육일 맞네, 일제. 네. 응? 그러니까 월, 일 연도야, 일본 애들은. 아깝게 많이. 이피케이 천이 영상이 좀 깔끔하긴 해요. 아까 더 깔끔하지. 네. 그래서 이피케이 천을 사시든 칠백을 사시든 스코프는 같은 거 씁니다. K 시리즈는 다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어, 편하실 대로 아무거나 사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화하시고 오세요. 제가 바쁜데 이래저래 뭐 문의하신 분이 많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문의하시면 좋은데 뭐 안 사셔도 되니까. 그리고 이런 거는 와서 보시고 사는 게 좋죠. 예? 이건 해외로도 많이 나가는 거니까 뭐 딴 데 비교해 보시고 훨씬 이렇게 깨끗하게 점검해서 중고 싸게 세팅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모니터도 그렇고 카트도 그렇고. 이거는 승용차로 이런 본체는 따로 실어가지고 카트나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래서 용달로 실어 가야 되고, 뭐 본체 따로 가져가시고 뭐 카트는 따로 용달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시경 이게 싸가 싸, 뭐, 뭐 싸게 구성할 수 있는 성질의 건 아니에요. 근데 뭐 수의사들은 뭐 이런 것들 뭐 새 거 안 사니까. 그래서 중고, 중고는 상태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똑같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싸다고 중고, 중고차 뭐 싸다고 좋은 거 아니잖아요. 수리비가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거 사시는 게 중요하고, 오셔서 보세요. 그런 거는 언제든 환영이니까요. 미리 연락하시고 약속 지키시고 오시면 됩니다.